더 이상의 루머는 필요 없습니다. 모든 걸 우리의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갤럭시 에스 텐의 실기기 사진이 또다시 한번 유출되었습니다. 올어바웃 삼성의 사이트를 관리하고 있는 맥스제이의 트위터에 올라온 사진입니다. 왼쪽이 갤럭시S 텐, 오른쪽이 갤럭시S 텐 플러스 혹은 갤럭시S 텐 프로 모델입니다. 먼저 전면 상단 베젤부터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갤럭시S 텐 모델과 에스 나인 플러스와 비교를 해보면 갤럭시 에스 텐의 상단 베젤은 정말로 엄청나게 얇습니다. 다음은 갤럭시S 텐 플러스 모델입니다. 에스 텐 플러스도 상당히 상단 베젤이 얇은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하단 베젤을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상단 베젤에 비해 하단 베젤이 조금은 두껍습니다. 에스 나인 플러스와 비교를 해보면 상단 베젤에 비해서는 두껍지만 하단 베젤이 에스 나인 플러스에 비해 상당히 얇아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좀 신기한 점은 갤럭시 에스 텐과 갤럭시S 텐 플러스와 비교를 해보면 에스 텐 플러스의 하단 베젤이 조금은 얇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엑스페리아 엑스제트 포 루머 정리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사진인데 엑스제트 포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조회수가 많이 저조해서요. 보시는 김에 구독과 좋아요랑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게 커버 글라스 사진입니다. 왼쪽부터 에스 텐, 에스 텐 플러스, 엑스제트 포, 아이폰 맥스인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에스 텐과 에스 텐 플러스의 커버 글라스 하단 베젤을 보시면 에스 텐 플러스의 하단 베젤이 좀 더 얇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 사진에서만 그렇게 보이는 게 아니라 진짜 실제 모델에서도 에스 텐 플러스의 하단 베젤이 더 얇은 걸로 추정이 됩니다. 에스 텐 플러스의 구매를 유도하는 걸까요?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에스 텐 플러스의 일 테라바이트 모델은 십이 기가 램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다만 가격은 거의 이백만 원에 가까운 수준입니다. 다음은 전면 카메라에 주목을 해보겠습니다. 에이 팔 에스와 비교를 해보면 전면 카메라의 크기가 에스 텐 플러스는 듀얼 카메라라서 좀 눈에 띄는 게 사실인데 에스 텐과 같은 경우에는 이 정도면 괜찮다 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다른 것은 전작들과 똑같이 오른쪽에는 전원 버튼, 왼쪽에는 볼륨키와 빅스비 버튼이 보입니다. 빅스비 버튼 절대 뺄 생각은 안 하네요. 이 사진은 전원을 킬 때 사진으로 보입니다. 노트 나인에서는 노트 나인이라는 문구를 엄청나게 크게 박아놨었는데 에스 텐에서는 에스 텐이라는 글자를 아예 빼버렸네요. 다음은 후면 디자인입니다. 예상대로 트리플 카메라가 탑재되었습니다. 가로로 배치가 되어 있는 카메라입니다. 가로로 배치하면 설계상으로 훨씬 쉬워진다고 합니다. 아이폰 텐에는 최대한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L자형 배터리가 들어갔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배터리 두 개를 한 개 한 개씩 붙인 거긴 한데 아무래도 직사각형의 배터리보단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에 가로의 카메라를 선호한다고 합니다. 다만 디자인의 문제 때문에 세로로 배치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네요. 에스 나인이랑 다르게 노트 나인이 가로로 설계가 된 이유기도 하고요. 다른 것은 트리플 카메라와 카메라 플래시, 그리고 심박수 센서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던 화이트 색상이 돌아왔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빛이 비춰지는 곳은 붉은색과 노란색 빛이 도는 것으로 보아 빛에 의해서 색이 바뀌는 효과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색상의 구분 없이 전면은 모두 까만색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하단 프레임입니다. 블랙 색상, 화이트 색상에 따라 약간의 명암 차이가 나는 것 같고요. 안테나 절연띠와 스피커, 마이크, 유에스비-C 타입 충전 단자, 이어폰 잭이 보입니다. 이어폰 잭이 보이는 것으로 보아 파이브지 모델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진을 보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나요? 저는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다, 지금 쓰고 있는 노트나인을 빠르게 처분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